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잿빛 파티시엘. 사화 크리스마스 특집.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아 파티 준비를 해보겠다. 디저트 코스는 총 다섯 개. 첫 번째는 홈런볼 스노우맨. 홈런볼을 젓가락 혹은 꼬챙이에 꽂아 구멍을 내줌. 이후 구멍에 빼빼로 한 개당 홈런볼 두 개를 꽂아주면 됨. 나머지도 반복. 화이트 초콜릿을 뜨거운 물에 중탕해서 녹여줌. 녹인 초콜릿에 빼빼로와 홈런볼을 넣고 홈런볼에 화이트 초콜릿을 골고루 묻혀줌. 좀 잘하는 듯. 눈사람 생산 중. 홈런볼이 눈사람으로 굳을 동안 루돌프 초콜릿 만들어줌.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씩 세 번 돌려준 뒤 녹은 초콜릿을 잘 펴줌. 초콜릿 위에 반으로 나눈 프레첼로 루돌프의 뿔을 만들어줌. 엠앤엠 빨간색 초콜릿으로 루돌프의 생명코를 붙여줌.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꿈꾸며 눈도 붙여줌. 귀여운 눈도 그려줌. 눈이 우는 걸 보아 산타가 야근시키는 듯. 초코볼 눈동자로 귀여움 추가. 공간이 남아 스노우맨도 추가해줌. 눈동자 그려주고 눈사람에게 미니쉘 모자도 선물해줌. 자본주의 미소를 띠고 있는 입도 그려줌. 주황빛깔 코도 그려줌. 허전해 보여 배에 단추도 달아주고 감기 걸리지 말라고 목도리도 챙겨줌. 목도리 하지 말걸. 수습한다고 줄무늬 그리다가 더 망함. 이대로 굳혀줌. 완성. 느낌있게 잘라주기만 하면 됨. 손은 아닌 것 같아 칼로 잘라주겠음. 난도질 중. 진짜 완성. 눈사람도 잘 굳은 것 같아. 눈사람 눈을 그려줌. 긍정의 스노우맨 컨셉으로 입 그려줌. 눈사람의 상징 당근빛깔 코도 그리기. 머리 춥지 말라고 미니쉘 모자도 씌워줌. 녹지 말라고 눈도 붙여줌. 완성임. 이번에는 오레오 루돌프. 재료가 간소한데 생각보다 귀여워서 좋음. 오레오를 비틀어서 크림을 맛보고 씹지만 참고 그 위에 초코를 살짝 묻혀서 마시멜로우를 붙여줌. 이후 마시멜로우 눈사람에게 눈을 그려주고 입도 그려줌. 당연히 코도 그려줘야 함. 그새 세 번째라고 좀 잘해짐. 이후 다른 오레오에는 프레첼을 나눠 루돌프의 뿔로 올려줌. 이번에는 프레첼로 눈사람의 팔을 만들어줌. 루돌프 코가 빨간색이라는 고정관념을 깨고 형형색색으로 붙여줌. 절대 엠앤엠이 남아서 그러는 거임. 초코볼로 루돌프의 눈을 만들어줌. 눈사람의 단추로 눈 모양을 붙여주면 완성임. 이제 트리 초콜릿을 만들어주겠음. 말차 파우더와 화이트 초콜릿을 중탕해서 녹여둔 뒤 빼빼로는 일정한 간격을 두고 띄워서 준비. 이후 트리 모양으로 초코를 빼빼로에 올리면 되는데 냅다 부어버림. 트리가 아니라 뭔가 다른 나무가 됨.
그 위에 데코로 초코볼 올리고 초코펜으로도 데코해줌. 이런 건 느낌이지 하며 휘갈겨줌. 다시 눈 모양으로 데코. 노란색 초코펜으로 별 모양 그려주면 완성. 몹시 찌그러진 별과 트리. 남들은 잘 만들던데 왜 난? 이젠 에그타르트와 애플타르트를 구워보겠다. 물론 오트밀로 만들 거임. 오트밀 이백오십 그램, 박력분 백오십 그램을 넣어줌. 베이킹 파우더 육 그램, 소금 사 그램, 설탕 육십 그램. 잘 섞기. 식용유 백 그램. 잘 섞기. 두유 오십 그램, 소주 사십 그램. 넣고 잘 반죽하기. 어느 정도 되면 냉장고에 삼십 분 휴지. 빵틀에 기름칠 해주고 휴지한 반죽을 꺼내 밀대로 밀어줌. 밀어서 접고 다시 밀어서 접고 여섯 일곱 번 반복해줌. 반죽을 빵틀에 넣고 눌러서 모양을 맞춰줌. 만들어둔 필링을 넣어줌. 적당히를 모르는 나란 사람. 애플타르트 필링도 넣어줌. 넣다가 반죽에 구멍을 안 낸 게 생각나서 포크로 다급하게 찔러줌. 다시 필링 넣어줌. 다 넣으면 오븐에 이십에서 이십오 분 구워줌. 다 구워줌. 알 수 없는 비주얼. 맛있어 보이기도 이게 뭔가 싶기도. 마지막 단계 체크 쿠키를 만들 것이다. 근데 밀가루 쏟음. 언제 치우냐? 일단 해치웠다. 오늘 쿠키는 총 네 가지 맛으로 구성해줄 거임. 박력분 각각 백이십 그램, 녹인 초코에 설탕 이십 그램, 달걀 한 개 넣고 젓기. 반죽에 투하. 잘 섞기. 베이킹 파우더 깜빡함. 식용유 이십 그램, 코코아 파우더 적당히, 두유 이십 그램. 다시 잘 섞기. 다 되었으면 냉장고 삼십 분 휴지. 말차 맛, 오미자 맛. 집에 빨간색 색소가 없어서 비슷한 오미자로 대체함. 바닐라 맛. 휴지시켰던 반죽들을 꺼내서 펴주고 길쭉한 사각형 모양으로 잘라줌. 나머지도 똑같이 해줌. 이후 반죽끼리 붙여줌. 사각형 모양으로 잡고 냉동실에 삼십 분간 얼려줌. 남는 건 쿠키 구워줌. 얼려두었던 걸 꺼내서 썰어줌. 오븐이랑 에어프라이기로 구워줄 거임. 십오 분 정도 구워줌. 먼저 나온 쿠키. 생각보다 정상적임.
노랗긴 하지, 우리 애기가.
쿠키 뒷면에 데코로 산타 할아버지를 그려줌. 초코펜으로 눈과 수염 그려주고 초코볼로 코 해드림. 말차 쿠키. 글레이즈도 바르고 코코넛 가루도 올려줌. 체크 쿠키도 완성. 완성본. 나름 멀쩡해 보여서 다행. 사진 찍으려고 이쁘게 데코해봄.
체크 쿠키가 괜찮아서 다행임. 오미자 쿠키에 루돌프 그려줌. 눈이 몰린 건 기분 탓임. 시식. 에그타르트 먼저 먹어주겠음. 타르트가 아니라 빵 같네. 맛있는데 두유 말고 생크림만 넣는 게 나을 듯. 애플타르트도 먹어봄. 둘 다 바삭하진 않지만 먹을만해. 친구들에게 선물은 못 줄 듯. 체크 쿠키도 먹어봄. 조금 단단하지만 맛있음. 프레첼 남은 거 처리 중. 초코펜으로 휘갈겨줌. 남은 재료들 다 뿌려서 세상 화려하게 데코 중. 완성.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하기 위해 포장함. 포장하니 나름 멀쩡해 보여서 다행이야. 눈을 왜 그렇게 뜨니 루돌프야. 박스 포장도 해주겠음. 다이소에서 산 가성비 갑 포장지들. 내 손 크기만 함. 선물 받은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지길 바라며 그 마음을 담아 조심스럽게 박스에 넣음. 오늘의 결론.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얼마 전 신문에서 기주랑 약혼할 뻔한.
쿠키 선물 있음. 빵주에게 준 선물 후기. 모두들 건강한 크리스마스. 레이 드림.